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민수기 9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듬해 첫째 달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정해진 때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 정해진 때 곧 이달 14일 해거름에 모든 율례와 규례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하였다. 그래서 정월 곧 그달 14일 해거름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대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따랐다. 그런데 주검의 몸이 다 부정을 타서 그날 유월절을 지킬 희생제물을 바칠 수 없는 사람이 생겼다. 그날 그들이 모세와 아론 앞으로 나와서 모세에게 물었다. 우리가 비록 주검 때문에 부정을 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정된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제물을 바치는데 우리만 못 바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기다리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어떻게 지시를 내리실지 들어봐야겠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들이나 너희 자손들은 주검을 만져 더럽게 되었을 때나 먼 길을 떠나 있을 때나 모두 주 앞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한 사람들은 다음 달 14일 해거름에 유월절 예식을 행하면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과 쓴나물과 함께 유월절 양을 먹도록 하여라. 다음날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서는 안 되며 희생제물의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유월절의 모든 율례대로 그렇게 그들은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나 정결한 사람이나 길을 떠나지 않는 사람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을 정해진 때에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의 잘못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한다. 너희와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이나 나 주에게 유월절을 지키고자 할 때에도 그는 유월절의 율례와 규례를 따라야 한다. 그 땅에 몸부쳐 사는 외국인에게나 그 땅에서 난 본토인에게나 같은 율례가 적용되어야 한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명령하고 있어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번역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듬해 첫째 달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정해진 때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랬어요. 이 유월절에 대해서 출애굽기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출애굽 12장 26절 말씀에 여러분의 아들, 딸이 여러분에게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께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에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셔서 우리의 집들을 구하여 주셨다 하고 이르십시오. 백성은 이 말을 듣고서 엎드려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그랬어요. 400년이 넘도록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킵니다. 그 중에 맨 마지막 재앙이 이집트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맏이들을 그 생명을 거두어가는 재앙을 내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도 이집트 땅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맏이도 죽어야 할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은 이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그리고 인방에 바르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죽음의 사자가 집집마다 지나가면서 맏이들을 다 생명을 거두어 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문설주와 그리고 인방에 양의 피를 바른 그런 집은 맏이를 죽이지 않고 그냥 지나갔다. 유월, 영어로는 Passover죠. 유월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 절기를 기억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자손도 이렇게 출애굽을 해요. 그래서 시내산까지 한 2달 남짓 이렇게 걸렸을 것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약 1년 가까운 세월을 거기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탈출한 지 1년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이집트 땅을 탈출한 지 1년이 되는 유월절 절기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에 와서 우리들에게 있어 유월절의 의미는 무엇일까? 뭘 기억해야 할까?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린 양이 되어서 십자가에 피를 쏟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피를 흘려주신 우리의 어린 양 되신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당신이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에 우리들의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유월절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어린 양 예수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3절, 그 정해진 때 곧 이달 14일 해거름에 모든 율례와 규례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하였다. 그래서 정월 곧 그달 14일 해거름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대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따랐다. 그랬어요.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신앙인은 주님의 구원의 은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그것이 6절 이하지요. 그런데 주검의 몸이 다 부정을 타서 그날 유월절을 지킬 희생 제물을 바칠 수 없는 사람이 생겼다. 그날 그들이 모세와 아론 앞으로 나와서 모세에게 물었다. 우리가 비록 주검 때문에 부정을 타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정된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제물을 바치는데 우리만 못 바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기다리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어떻게 지시를 내리실지 들어봐야겠소. 유월절을 다 지키는데 빠진 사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죽음과 가까이 했기 때문에 부정해서 이걸 제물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정된 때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제물을 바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못 바칠 까닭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모세는 그렇게 쉽게 인간적인 생각이나 자기 판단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물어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 또는 다윗, 이런 분들은 한결같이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확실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빤한 것이라고 생각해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 대답을 듣고서야 움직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발 한 발자국도 옮기지 않았던 것이 위대한 리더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건 당연한 것이고 빤한 것이고 이치가 그렇고 그래야만 될 것 같은 일들도 여러분 판단으로 끝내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들이나 너희 자손들은 주검을 만져 더럽게 되었을 때나 먼 길을 떠나 있을 때나 모두 주 앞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한 다음은 다음 달 40일 해거름에 유월절 예식을 행하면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과 쓴 나물과 함께 유월절 양을 먹도록 하여라. 다음 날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서는 안 되며 희생의 제물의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유월절의 모든 율례대로 그렇게 그들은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말씀하시기를 그 어떤 이유로 부정하게 되었을 때 온전히 하나님께 제물을 못 바친다면 다음 달에 한 달 지나서 지키도록 해서 다음 달, 그러니까 그들의 부정한 것들이 다 해소가 되었을 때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절기인데 이런 부정을 탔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로 먼 길을 갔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어서 주님 앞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다면 한 달 뒤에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셨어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13절에 보면 그러나 정결한 사람이나 길을 떠나지 않은 사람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을 정해진 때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의 잘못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한다 그랬어요. 아니, 이처럼 두 번씩이나 기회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며 절기를 바로 지키지 못하면 죽는단 말이에요. 자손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또 하나 은혜의 말씀은 14절이에요. 너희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이나 주에게 유월절을 지키고자 할 때에도 그는 유월절의 율례와 규례를 따라야 한다. 그 땅에 몸부쳐 사는 외국인에게나 그 땅에서 난 본토인에게나 같은 율례가 적용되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이 있었는데 그들도 유월절을 지키기를 원한다면 유월절 규례에 따라서 똑같이 적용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벌써 하나님의 복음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자기 민족에서 벌써 땅끝까지로 확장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의 은혜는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의 이방인들도 적용이 되고 은혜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유월절 절기를 묵상하면서 나를 구원해 주신 우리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이런 절기 때뿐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주신 것을 기억하고 내 마지막 숨결로 힘을 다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찬양하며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에도 때로는 이것을 잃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은혜가 아니면 숨조차 쉴 수 없는 저희들이기에 은혜에 대한 감사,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월절 절기를 제 시간에 지키지 못했다면 한 달이 지나서라도 반드시 지키란 말이에요. 이 말은 은혜를 잊지 말아라. 이방인들도 지키게 하라는 말은 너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에.